어, 우리가 최근에 이제 되게 큰 프로젝트를 했었잖아. 지금은 발표가 났지. 결국 유치에 실패를 하긴 했었는데 어쨌든 부산 엑스포 그 유치 행사를 파리에서 이제 했었어가지고
음,
대한민국은 자유, 인권, 법치의 보편적 가치를 수호하고.
그 행사를 이제 우리가 디자인을 맡아서 이제 최근에 했었었는데 행사를 어쨌든 준비하는 과정에서 좋았던 부분도 있었고 <laughs> 좋았던 부분도 있었고 또 이제 당연히 아쉬운 부분도 있었었고 뭐 이런 식으로 개선되면은 더 좋았을 것 같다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치. 분명히 있었지. 그치, 그치.
일단은 우리가 처음에 그 만나가지고 시월 이십칠일인가?
음,
그때 만나가지고 이제 공간을 처음 방문했었잖아.
어, 그치.
그 이제 브롱야르 궁 방문했었을 때 그때 기분이 어땠었어?
아, 그때 흥분이 됐다.
음, 설레었다.
어, 설레었다.
음.
왜냐면 이렇게 큰 규모의 일이고 이거는 이거는 국제적인 행사랑 관련된 일이잖아.
음.
그날 끝나고 부모님한테 전화할 때도 자랑하기도 했고 큰 행사 맡게 됐다.
부모님이 좋아할 만한 행사지.
어, 부모님이 좋아할 만한 행사 공간 보면서 이걸 어떻게 우리가 꾸밀 수 있을까?
음.
어, 그 생각에 가득 차 있었어서 설레는 감정이 더 컸던 것 같아. 형은 아마 좀 다를 것 같은데.
너는, 너, 너는 설레었었고 나는 막막했었지.
아,
그냥 이 공간을 보면서 아, 이거 좀 약간 잘못 걸린 것 같은데 약간 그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었고.
어, 어,
그러니까 어쨌든 너무 큰 행사였으니까 어쨌든 지금까지 맡아본 프로젝트 중에선 가장 규모 있는 행사였었고 시간도 많지 않았었고 행사,
그치. 한 달 아마 안 되게 우리가 했으니까.
어, 어, 행사 규모에 비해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나는 솔직히 걱정이 더 앞섰던 것 같아. 아, 이거를 할 수 있을까? 괜히 건드렸다가 잘못되는 거 아니야? 약간 그런 걱정이 좀 되긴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행사를 만약에 잘만 마무리할 수 있으면은 그거는 되게 좀 큰 경험이 될 수 있겠다.
음,
뭐 값진 경험이 될 수 있겠다.
음,
그렇게 생각을 했었었고 부산이 그때 이제 로마랑 리야드 이어서 마지막으로 하는 행사였었잖아.
음,
그만큼 이제 여기서 정말 다 보여줘야 된다. 진짜 부산에 대한 어떤 그런 임팩트나 그런 거를 다 보여야 된다는 그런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디자인으로 한번 그래도 한번 승부를 봐보자 약간 이런 포부도 좀 있긴 했었었지.
음,
그래서 이제 초반에 너랑 나랑 진짜 고생 많이 했었잖아.
음.
어.
처음 일, 이 주, 이 주? 그치. 거의 한 이 주 정도는 거의 매일 만나가지고 작업하고.
어, 주말에도 그냥 만나서 계속 공간 짜고 디자인 키 비주얼 작업하고 꼴라주를 컨셉으로 이제 가져오기로 했었었지 우리가.
음, 그치. 음,
어쨌든 부산이라는 도시를 뭔가 한 컨셉으로 보여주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었고 이 부산의 어떤 다양한 이모저모를 한 번에 쫙 보여줄 수 있게 하는 그런 컨셉에서 꼴라주라는 이제 컨셉을 가져왔었고 꼴라주들이 이렇게 진행되는 어떤 그런 방식이 뭔가 옛날에 되게 lo-fi한 그런 pixelize 된 그런 이미지에서부터 쭉 그라데이션으로 하이파이 고화질 이미지로 딱 변해가면서 이제 뭔가 로딩되는 듯한 느낌이 딱 나오게 하고, 마지막에 이제 부산 is ready 딱, 딱 이렇게 하는 <laughs> 컨셉으로 이제 어, 나아가려고 이제 여러 가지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었었지.
음, 음, 음. 부산. 어, 음. 그러다가, <laughs> 그러다가, 그러다가, 음,
그러다가 음, 원래는 처음에는 이제 어쨌든 파리에서 하는 행사니까 대사관이랑 또 우리 디자인 팀이랑 진행을 하는 프로젝트였는데 중간에 이제 좀 여러 이해관계가 이제 얽히고 규모가 좀 더 커지고 하면서 이제 디자인이 엎어졌지.
음, 그치.
<laughs> 디자인이.
근데 그 엎어진 순간이 중간 단계 어느 정도 우리가 잡아놓고 그 컨펌을 기다리던 중에 그게 이제 엎어졌잖아.
음, 음,
그때 형도 그렇지만 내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움?
음, 그치.
어, 그 아쉬운 감정이 되게 컸었던 것 같아.
음. 이런 행사가 당연히 어떤 디자이너의 그런 크리에이티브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행사의 성격에 잘 맞는 고급스럽고 또 그런 국제 행사에 걸맞는 그런 느낌이 당연히 우선시 돼야 되기 때문에 이해는 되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했던 모든 그런 <laughs> 작업들이 다 날라간 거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많았지.
음, 그치, 그치. 그럴 수 있는데, 어, 음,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일하는 과정이 좀 많이 힘들어졌지. 윗선들이 이제 끼게 되면서 윗선들이 요구하는 디자인을 그냥 이제 기계식으로 그냥 반복 작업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좀 있었고, 그게 좀 많이 스트레스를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럼에도 열심히 했다, 일단. 열심히 끌고 갔다. 최종 지점까지.
열심히 해서 결국에는 행사가 어, 이, 어, 어쨌든 우리 외에도 정말 많이 고생한, 정말 여러모로 노력해준 많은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행사가 어쨌든 잘 진행이 됐고, 물론 행사도 당연히 아쉬움이 있었었지만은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모든 행사에는 당연히 그런 아쉬움이 있는 거고, 뭐 나중에는 뭐 반응이 좋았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 이렇게 뭐 행사까지 잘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잘 굴러갔지. 음, 음, 음,
그래도 뭐 대통령 얼굴도 한번 보고, 이, 이재용 삼성 회장 얼굴도 보고, 어, 유명하다는 사람들도 한 번씩 만나보고, 뭐 그런 사실 경험이 뭐 그렇게 흔하게 찾아오는 건 아니니까.
음, <laughs> 그치. 어, 회장님도 한번 보고. 그치. 앞으로도 그런 일이 있을까 싶은데.
음,
특히 행사날 좀 아쉬웠던 거는 이제 무대를 좀 제대로 관람을 못한 거.
음,
시작한 줄도 몰랐, 몰랐는데 음악이 나오고 있길래 나는 음식 그 먹는 거에 정신 팔려가지고 몰랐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 멋있게 하고 있는 거야.
음. 어, 음, 공연이 생각보다 되게 퀄리티가 높았었지.
어, 음, 그 공연 퀄리티가 높은 거에 비해서 명확하게 약간 공지해주는 것도 없었고 그것도 좀 아쉬웠고.
음. 나는 행사 때 전반적으로 그런 좀 컨텐츠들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
음,
그 행사의 목적 자체가 마지막으로 부산을 알리는 정말 최후의 홍보가 그 목적인 거잖아.
음,
우리가 초반에 프로젝트를 할 때 많이 얘기를 나눴던 부분도 부산이라는 곳이 정말 가고 싶은 곳처럼 느껴지게 만들어보자. 안에 있는 공간도 그렇고 어떤 디자인도 그렇고 그런 거에 이제 많이 좀 힘을 썼었었는데 정작 행사 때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여지지 않았었던 것 같아서 부산에서 왜 엑스포를 해야 되고 왜 부산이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좀 더 입체적인 컨텐츠가 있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좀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고 좀 여론에서도 좀 많이 <laughs> 비판을 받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제 뭐, 뭐 마지막 홍보 영상이라든지 그런 것도 사실 보면 이제 느껴지는 게 부산과 엑스포를 홍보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한국 문화를 자꾸 홍보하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좀 아쉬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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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
부산이랑 관련도 없는 강남 스타일을 틀고 연예인들을 앞세워서 이제 그런 거를 외치는 게 사실 그게 엑스포랑 무슨 관련이 있을까?
음,
좀 더 이제 부산이 왜 엑스포랑 어울리는 뭐 환경 지향적인 어떤 그런 도시이고 뭐 기술 테크놀로지가 발전된 도시고 그런 것들을 어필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컨텐츠들이 좀 행사에서도 많이 보여지지 않아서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음식처럼 거기 부산 어묵이랑 그러니까 그런 어쨌든 부산 특정화된 것들이 있었으니까 음식이 맛있었던 걸 떠나서 부산 거구나 이런 걸 다 느낄 수 있는 건데 거기서밖에 느낄 수 없었다는 게 큰 아쉬운 점.
음, 그치. 음, 음. 맞아. 케이터링 메뉴 중에서 너가 말한 것처럼 부산 어묵도 있었고 호떡도 있었었고 그런 것들이 사실 부산에서 느낄 수 있는 컨텐츠인 거잖아.
음, 그치.
그게 음식뿐만 아니라 공연, 행사 어떤 그런 데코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같이 딱 어울려졌었으면은 정말 좋았었을 텐데라는 좀 아쉬움이 좀 있기는 해.
그래픽이랑, 음, 음,
그럼 이제 디자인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음.
그 리야드 사우디아라비아 도시 걔네 혹시 계정이나 사이트 본 적 있어?
아, 음, 한 번씩 들어가 봤었어.
걔네 이제 계정이나 사이트 보면은 디자인 톤이 다 통일되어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뭐 INSTA 계정을 가도 뭐 공식 사이트를 가도 건물에 붙이는 그런 홍보 포스터나 뭐 그런 차량에 붙는 그런 인쇄물만 봐도 다 같은 디자인으로 이제 통일되어 있어. 근데 부산은 이 디자인이 다 달라. 이게 왜 그런지 난 도저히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번에 행사할 때 했던 그런 키 비주얼, 파, 파도 느낌 했었던 그런 그 디자인이 있고 영부인 분께서 이제 만든 그 키링 그 디자인이 그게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파리에서 돌아다니는 어떤 버스나 택시 보면 디자인이 또 다르거든.
음, 파도, 어, 어, 음, 그치.
부산 글씨에 이제 막 도시 이렇게 그려져 있는 또 어떤 택시 보면 또 한복 입은 여자애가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디자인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게 하나로 통일이 안 된다는 부분?
음, 맞아.
그러니까 리야드 같은 경우는 어쨌든 리야드 엑스포를 떠올리게 하는 그 키 비주얼이 딱 있고 이 안에서 이게 어플리케이션이 되는 거잖아. 행사든 포스터든 어떤 차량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홍보물이든 사이트든.
음,
그렇게 됐어야 됐는데 왜 부산 엑스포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은 여기 들어가는 디자인 다르고 저기 들어가는 디자인 딱 다르니까 이게 어떤 엑스포를 유치하는 도시라는 점에서 딴 외부인이 봤을 때 전문적으로 보여지지가 않는 거야.
음, 조잡한 느낌.
되게 좀 어, 중구난방으로 좀 보여지는 거지.
음,
그게 나는 좀 이 행사에 대해서 기획을 하는 부분에도 좀 되게 아쉬웠었던 부분이고, 그러니까 내가 그냥 어리짐작하기로는 그러니까 아트 디렉터의 부재가 참 이렇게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느꼈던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모든 프로젝트나 행사에서는 그 딱 디자인적인 컨셉을 하나로 딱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디렉터가 존재를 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direction을 정해주면은 그 컨셉을 기초로 해서 뭐 사이트든 홍보물이든 또는 어떤 어떤 식의 형태의 마케팅물이든 간에 이게 유기적으로 딱 맞게 이제 체계적으로 이제 그게 펼쳐져야 되는데 이게 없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우리 우리 행사할 때도 마찬가지였었고.
없었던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제 디자인이 각각 다 다르게 나오고 통일도 안 되고 전하려는 메시지도 다 달라 다르게 느껴지고 그런 부분이 이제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좀 많이 아쉬웠었던 것 같아.
음. 그런 부재가 디자인에서도 보이고 행사장 안에서도 보이고 외적으로 뭐 유튜브에서 올라오는 영상들에서도 그런 티가 너무 많이 나버리니까 그거를 뭐 우리도 느끼는데 행사장 온 사람도 그렇고 뭐 투표하는 사람도 그렇고 지금 국민들 반응도 그렇고 너무 자연스러운 좀 수순이었다.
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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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한 수순이었던 것 같다. 이런 생각까지 드는 것 같아. 그런 결정권자나 디렉터의 역량이나 부재, 존재 그런 게 피부로 좀 와닿는 프로젝트가 아니었나 싶지.
음. 그치. 너무 중요하지.
음,
이거는 해도 되고, 이거는 안 된다라는 거를 딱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정말 중요한 건데.
음.
그래야 산으로 안 가거든. 근데 그게 없으니까 이것도 넣어보고 저것도 넣어보고 하면서 이제 짬뽕이 돼버린 거지.
그러니까 어, 음. 아마 그런 게 필요하다는 것 자체를 인지를 못하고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들어. 예를 들면 나 같은 경우도 내 형이랑 지금 일을 거의 이제 일 년 가까이 한 것 같은데 나도 처음에 물론 지금도 뭐 완전히 해소가 된 건 아니지만 형이 잡아놓은 방향을 내가 이렇게 벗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았잖아.
그치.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방향을 잡고 나아가는 시스템 자체가 내 안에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좋은 의도에서였는데 막상 결과물 보면은 뻘짓하고 있고 그런 게 되게 많았잖아.
음, 음. 마, 많이 했지.
<laughs> 많았잖아, 그치?
많이 했지.
좀 많이 했지.
음.
그래서 그게 뭐 이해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거기서도 잘 하고 싶어 하는데 어, 방식을 모르는 걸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그런 관계자분들이 스스로 조금 깨닫고 아니면 내가 그런 걸 전달해 줄 수 있는 위치가 있다고 하면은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방식을 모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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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재영이 너는 계속 내가 부탁한 부분을 그냥 밑에서 계속 작업만 해줬었지만 나는 그보단 좀 더 윗단계에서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었잖아.
음, 음,
그런 과정에서 이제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던 부분이 디자인 작업을 요청하거나 할 때 좀, 그러니까 뭔가 딱 이런 정해진 그런 체계가 있지 않고, 그러니까 물론 정부나 이런 쪽이 디자인 회사가 아니니까 전문가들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한 어떻게 보면 방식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그 <laughs> 디자인이 진행되는 어떤 방식이나 그런 것들이 내가 느끼기에는 너무 근거가 없이 이제 흘러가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나는 사실 거기서 좀 제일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음, 음,
그러니까 사실 그런 윗선들의 역할은 크게 없어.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쨌든 우리보다 더 큰 그림을 보는 사람들이잖아. 그럼 그 사람들의 역할은 뭐냐면은 그런 확실한 어떤 방향을 제시해 주는 거. 어, 그런 밑에 있는 실무자들이 디자이너든 뭐 어떤 뭐 설치, 뭐 목공 작업을 하는 사람이든 간에 실무자들이 충분히 자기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어떤 방향을 딱 잡아주고 그 방향 안에서 그 실무자들, 전문가들한테 그냥 맡기면 돼.
음, 음,
어, 맡기면은 방향만 잘 잡아주면은 그 안에서 어쨌든 이 사람들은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알아서 잘 하게 돼 있어.
어,
그리고 또 그랬을 때 프로젝트가 잘 흘러가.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 사람들이 본인들도 방향이 정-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는 상황에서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라고 개입을 하게 되면서부터 프로젝트가 결국에는 산으로 가게 되는 거란 말이지.
어, 음,
사실 이번에도 이제 좀 그런 부분들이 사실 많이 아쉬웠었었고. 그러니까 나는 좀 그게 뭐 관공서가 됐든 또는 어떤 뭐 하청을 맡기는 디자인 회사가 됐든 나는 정말 좀 얘기를 하고 싶은 부분들이 그냥 전문가한테 맡기라.
음,
어, 맡기고 본인들은 그냥 거기에 대한 방향을 잘 제시해주고 이 사람들이 그냥 작업을 해줬을 때 거기에 대한 컨펌이나 수정만 잘 맞추면서 그렇게 길을 딱딱딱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지.
어,
자꾸 본인들이 여기서 생각을 하고 아이디어를 짜려고 하고 본인들의 전문 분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꾸 개입을 하려고 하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밑에 있는 사람들도 그림을 못 보고 다 엉망이 돼버리는 거거든.
음,
그래서 나는 다음에는 그런 윗선에 계신 분들이 잘 염두를 해서 좀 그런 역할들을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다는 좀 바람이 있어.
그러니까, 음, 어, 음.
그러면은 어쨌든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좋았던 좋았던 점은 어떤 부분이었어?
<laughs> 좋았던 점도 분명히 있지. 아, 약간, 이- 약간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그 공동의 적이 있으면 친해진다. <laughs> 같이 힘들었으니까 이번에 우리 같이 작업한 다른 팀들 그 행사 같이 준비하면서 거의 하루 종일 뭐 카톡 주고받으면서 뭐 이거 부탁해요, 뭐 죄송한데 이거 괜찮으실까요?
음, 음, 음.
이렇게 주고받고 한 그런 사이에서 그치, 우리만 고생한 게 아니고 사실 다 너무 고생했으니까 그 사이에서 서로 격려해준 것도 있지만 어쨌든 파리에 있는 사람들 위주로 이렇게 팀이 좀 결성이 된 거잖아.
네, 그들도 그들도 엄청 고생했거든. 음, 음,
그 후에 언젠가 좋은 기회가 있으면 같이 작업도 뭐 해볼 수가 있고 어, 이런 프로젝트 같은 걸 우리가 이끌면서 해볼 수 있는 기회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 이런 관계망이 좀 쌓여진 것 자체가 나한테 있어서 되게 기분 좋은 인연이 생긴 느낌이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행사 설치 날에 파리에서 분야별로 잘한다는 사람들은 다 모였었던 것 같아.
음,
뭐 플로리스트도 있었고 영상팀, 뭐 리셉션팀, <clears throat> 뭐 장비 설치팀, 뭐 케이터링 팀도 있었었고, 어.
맞아. 음, 아, 그치. 케이터링.
파리에서 잘한다고 약간 소문난 그런 업체들, 그런 팀들은 정말 그날 다 있었던 것 같아, 진짜.
음, 그치.
그래서 그냥 우리끼리 그냥 우스갯소리로 막 어벤져스 모였다 막 <laughs> 이런, 이런, 이런 얘기도 했었지만은 너가 말한 것처럼 행사 준비하면서 그 사람들이랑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고 또 설치 때도 이건저것 이것저것 얘기 많이 하면서 좀 그런 각자의 어떤 생리를 듣는 거 그런 것들이 확실히 좀 재밌긴 했었었지.
아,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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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뭐, 결과물로서 아쉬움도 있고, 어, 부산이 떨어지기도 했고, 그래도 저번에 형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 둘이서 어쨌든 이 거대한 프로젝트 하나를 또 해낸 거잖아.
음, 음, 음,
아, 우리가 생각보다 앞으로에 있어서의 큰 프로젝트들을 잘 해낼 수 있는 힘이 있구나 하는 거를 좀 깨달은 것도 있고.
음, 음. 뭐 부산이 아쉽게 엑스포 유치에 떨어졌지만은 우리가 한 이 행사를 잘했다고 해서 뭐 결과가 이렇게 크게 달라지고 하진 않았을 거야.
음, 음, 자,
우리가 한 행사는 부산을 유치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힘쓴 어떤 그런 일환 중에 정말 한 부분이고, 그게 뭐 행사를 준비하면서 우리도 뭐 여러 가지 스트레스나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은 그게 잘 됐다고 해서 뭐 이 전체가 다 바뀌진 않았겠지.
음, 음,
그래서 나는 좀 다음에는 아까 그런 얘기했던 부분들 좀 더 명확한 어떤 방향을 가지고 좀 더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그게 개선이 되었을 때 이게 더 맞물리고 맞물리고 하면서 그게 더 좋은 결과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음, 음,
어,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다음에는 개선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
음. 보통 이런 경험을 하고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하면서 뭐가 아쉬웠고 뭐가 좋았고 이런 게 사람들한테 공유가 많이 되어 있진 않잖아. 특히나 이게 정부랑 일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관해서 기왕 이렇게 영상에 남게 된 거 큰 기업에 있는 사람이거나 그런 사람들이 직접 뭐 이런 걸 보든 아니면 이런 걸 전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디자이너들이 아니면 밑에서 일하는 뭐 하청 업체든지 그런 팀들에서 이런 아쉬움과 결핍을 느끼고 있고 그렇다는 거를 많이 좀 보고 전달이 돼서 당장 다음 엑스포가 될 수도 있고 나중에 올림픽이 뭐가 됐든 우리나라가 지금 잘 나아가고 있으니까 분명히 좋은 기회들이 많을 거란 말이야.
음, 음, 그치.
근데 그런 기회들에 있어서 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정말 이런 아쉬움으로 비슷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 더 잘 준비돼서 나중에 있을 우리나라와 관련된 큰 이벤트들을 잘 성공적으로 완수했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
음, 음.
수고 너무 많았고 우리 수고, 우리 수고, 수고, 고생 너무 많았고.
아, 너무, 너무 고생했어, 진짜. <laughs> 너무 고생했어.